그러니까 처음에는 뭐라고 해야 돼, 그 밴 픽창에서 본인이 좀 약간 좀 또라이처럼 해도 되니에요, 게임을.
<clears throat> 네네. 어어어어어.
그래 가지고 '아 술도 먹었겠다.
어.
아 그래. 너는 뭐 뻔하지. 뭐 이그니스로 카정이나 가겠지.'
어.
했는데 이그니스 픽하더라고요.
예예예.
근데 갑자기 마문을 보니까 2 레벨 마문이야.
아.
그래서 뭔가 계획된 거겠지.
아 2 렙, 2 렙. <laughs>
잘못 들었대요, 갑자기.
<laughs> 어.
아, 잘못된 거였습니까?
네. 계획된 건 줄 알았거든요, 저도.
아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어.
'와 뭔가 큰 그림을 그리고 왔구나 얘가.'
어. 그래서 '아 이거 우리 아 이거 초반에 찢어버리겠다. 이거 완전히 그 카정 다 같이
예예.
완전히 잘못 짚었는데요?
가는 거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어.
예. 근데 알고 보니까 갑자기 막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갑 "잘못 들었다."
아 도크니스가 또
그래서 로머보다 돈이 없고 라인을 먹는데.
아 또 그런 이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바로 예.
아, 눈물 나. 아, 눈물 나.
네네.
아, 그 익사님, 제가 독점이 있다가 회초리 칠게요.
아 또 익사님한테 또 이것도 또 안 좋은 추억을 또 어.
아 저는 그래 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기분이 이렇게 쎄해서 좀 '즐게임을 나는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아.
네네네.
또 알고 보니까 뭐 상금이 뭐 20,000 원씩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 가지고
<laughs>
사금 있었어. 어.
빡게임을 해야 된대.
<laughs>
막 이샤 다크 이런 거 할 생각이었는데
<laughs>
아.
아,
아.
<laughs>
저번에 약하셨던 이샤다크.
예. 이샤 다크나 아니면 뭐 이제 뭐 맥스나 이런 걸로 해 가지고 '즐게임 좀 해야겠다.'
음.
했는데 갑자기 치킨값 걸렸다고 빡게임 해야 된다고 해서
아.
아, 이따 저희
그냥 저만
<clears throat>
끝나고
뒤지게 처맞는 게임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상처뿐.
독점이 호출을 드릴게요.
아 독점이고 혼내야지 안 되겠네.
죄송해요.
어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익사님.
너무 잃은 게 많다.
아 <laughs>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익사님 잃지 않았어요. 잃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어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네. 아, 호로님 마이크 작답니다. 마이크 키워주시고요. 방 이제 파주시고요.
오케이. 네 방 팠습니다. 아 맞아. 우리 예측 다 들었으니까 우리 저 익사님만 예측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익사님 결승전.
네.
저는
이거는 솔직히 멤버로 보면은 오른쪽이 너무 세긴 해요, 혁찬 팀이.
예.
멤버로만 봤을 때는.
아.
이 멤버 자체로만 이렇게 개개인으로 놓고 보면 너무 세긴 한데 제가 또 이번에 대회 준비하면서 해 봤거든요.
혁찬팀이. 네.
저희 대회팀이 대회 밴 픽으로 그러니까 대회 픽으로 해 가지고 실대 가서 했는데 일반 그냥 모르는 5 명한테 개처발렸어요.
예? <laughs>
진짜로. 아 진짜 신기했어요. 와 일반에 이렇게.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서 '아 이게 멤버가 전부가 아니구나.'
어. 아 그렇지, 그렇지.
합이 잘 맞으면은 좀 멤버 차이가 나도 충분히 그게 보완이 되는구나.
어. 맞아요, 맞아. <clears throat> 아 익사님 쉬는 동안에 저기 호러팀 대 해피윈 팀 했는데 제가 우리 해피윈 팀이 이겼습니다.
네, 이거 보고 있었습니다.
아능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저기 저 앨리스 평
저기에 또 설마 내가 들어가 가지고 또 졌다?
익사님 사랑해요. 하트 하트 입술.
<laughs>
저기
한 달 휴방.
<laughs>
익사님 방번호 불러드려야 되죠?
예예예. 방금
호러님도 혹시 방번호 필요하십니까?
<clears throat>
아니요. 저는 이걸로 보겠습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화면이 너무 깨져 가지고 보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 맞아요. 화면 더럽게 많이 깨져요.
예. 그 깨져 가지고 그 뭐야 돈이랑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아,
저 그래서 돈 같은 거 볼 때는 방송 화면으로 보고 <laughs>
호러님. <laughs>
아, 또 <clears throat>
저도 그렇게 해 가지고 좀 delay가 있어 가지고 저는.
네.
제가
아, 우리
호러님 카톡에 남겨놨습니다.
들어가서 보려고요.
호러님, 아니, 익사님.
여러분 환경이 열악합니다. 환경이 열악합니다.
호러님 필요 없으세요?
네네네.
<laughs>
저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아이, 그 장난이죠, 하이님. 익사님 휴방 안 하십니다. 장난이에요, 장난. <clears throat>
<laughs>
자,
아 멘탈 나갔어요. 진짜 별것도 아니었는데.
<laughs>
<laughs>
자, 양팀 벌써 다 준비 다 됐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일단 팀장이 치는 거 아니면 다 빠져 있으라고.
아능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딱 10 시에
익사님 사랑해요. 더럽 하트
아.
경기가 다 준비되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입술.
와, 자, 밴 픽 들어가기 전에 익사님 사랑한다고 저기 익사님 혹시 여자친구입니까? 저 라능이 님이?
저 남자애는 관심 없습니다.
남자입니까? 아, 오케이.
예, 라능님.
자, 첫 경기 바로 밴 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경기 밴 픽.
플로렌티노?
음.
저기 이삭 선수가 잘해서 밴을 한 것 같죠.
네. 플로렌티노 경우에는 이제 배고감님이랑 이삭 선수 두 선수 다 이제 다루기 때문에 바로 견제를 해 주는 모습이고요.
아, 맞아. 저 익사님도 스코어 지금 투표 중이니까 스코어는 예측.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괜히 했다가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항상 퀵뷰를 제가 3 달씩 충전을 해서 예 퀵뷰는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리처.
그쵸. 저기에서 아 키라. 거의 뭐 그냥 정석이죠, 이렇게 하면.
아, 거의 뭐 그리고 오멘 바로.
네. 아무래도 팀 게임에서는 오멘의 그 티어가 굉장히 떡상하기 때문에
그쵸. 그럼 이제 저기에서는 뭐 요즘에 또 그 대회에서 여기 해피윈 대회에서는 말록이 또 높게 평가가 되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 가지고 말록을 먼저 픽을 할 수도 있어요. 뺏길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근데 이게 또 말록을 먼저 뽑게 되면은 하야테한테 카운터를 맞을 수 있어 가지고 먼저 뽑기도 애매하기도 하고.
이게 5판 3선이니까는 더 많이 생각할 것 같은데.
예, 그냥 픽을 아낄 수도 있어요, 차라리.
네, 픽 아끼는 픽이면서 카운터 픽인 록시를 꺼내 들었네요.
오, 록시를
네, 록시가 아무래도 오멘의 하드 카운터다 보니까 바로 이제 이게 티어가 높은 챔은 아니지만 상대방 챔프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챔프이기 때문에 바로 꺼내드는 모습이네요.
근데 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하야테를 뽑아버리면 하야테는 또 어딜 가든 괜찮거든요. 록시 쪽으로 가면 편하고 라비엘도 할만한데 분명히 하야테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렇게 픽을 한 걸 거라서 뭔가 거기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걸 생각을 하고 있겠죠, 혁찬팀에선.
과연? 아, 캐피니 디렉.
네.
첫판 네.
아무래도 네, 라비엘의 카운터 느낌? 이제 후반 캐리를 따라갈 수 있는 캐피니를 뽑았죠.
세렉이 벌써.
이게 제가 이거를 당해봤거든요. 디렉으로 궁 쓴 다음에 뒤에서 캐피니가 막 궁 쓰니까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아.
어디 들어가지도 못하겠고.
네, 아무래도 디렉도 이제 원딜을 잘 지켜주는 미드다 보니까
정글. 나크 피니. 라즈는 픽했고.
나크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저 메뚜기는
나크는 아예 안 나올 거예요, 저거.
팀 게임에서 쓸 수 없어요, 이제. <laughs>
아, 벨덤.
대회에서도 안 나오거든요, 저거. 그래서
벨덤 굉장히 괜찮죠.
저기 크리나에다가 그러면 아, 도저히 예상이 안 가네. 뭘 <unintelligible>
어우, 카라스. 로머.
카라스.
오, 픽했습니다.
어.
카라스라. 사실 디렉과는 어울리진 않거든요. 미드와 로머가. 크리나랑 이제 조합을 해서 빠르게 공격을 하겠다는
오, 로크.
오, 바로 로크.
아마 크리나가 나오면 로크를 픽하겠다라는 약속이 있었던 것 같아요.
로
이거는 지금.
아, 카운터를 친 것
아.
네.
같아요.
바로 픽한 거 보니까 이미 준비된 픽이라고 보입니다.
서로 그냥 말록이랑 하야테를 아끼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생각해 놓은 픽이 있어 가지고 안 쓴 거일 수도 있고.
네. 양쪽 다 이제 제가 보기엔 지금 혁찬 팀이 픽을 꽤 많이 아꼈거든요. 그래도 로크랑 라즈를 써, 아니, 로크랑 록시를 써주면서 픽을 좀 많이 아낀 모습이고, 이제 새결팀 경우에는 카라스 정도가 이제 무효 픽이고 나머지 4개는 유효 픽이라서
그쵸. 네. 네. 엄청 센 거만 가져갔네요.
네.
그니까.
자, 어떻습니까?
픽으로는
어디가 좀 더 유리할까요?
픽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새결팀이 이기는 게 좀 기분이 좋겠죠. 왜냐면 센 픽을 너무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네, 유효 픽은 이제 아무래도 새결팀이 많이 가져갔는데, 이제 찬팀 경우에는 좀 카운터, 이거 카운터, 이거 카운터 이런 식으로 픽을 뽑았기 때문에 사실 유리한 거는 찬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새결팀은 지면은 기분이 굉장히 나쁜 상태일 거고.
그죠. 그리고 아무래도 초반에 이제 미드 주도권은 이제 라즈랑 벨덤이 좀 세 가지고 먼저 라인 클리어를 하고 어딘가로 가겠죠.
서로 카운터 많이 쳤다고.
네, 이게 아무래도 크리나의 카운터는 카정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카정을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전체적인 주도권이 지금 찬팀에게 있기 때문에 일단 정글도 카운터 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 아무것도 뭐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세 가지고 저 두 명이.
여기 오멘. 그리고 아래 벨덤. 벨덤 오히려!
뭐 벨덤 어?
오!
벨덤이 이렇게 어.
벨덤은 굉장히 쉽게 잘려버렸네요.
그니까 너무 깊게 들어갔는지.
지금 갈렸죠? 같이 빠져나갔으면.
네, 사실 위쪽으로 이제 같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아래에서 카라스가 캐피니를 데려오면서 바로 이제 합류해준 모습이라 이것까지는 예상을 못한 것 같아요.
오. 권홍의 라즈.
저렇게 뭐 록시랑 오멘이 그냥 1대1로 붙으면 록시가 진짜 편하거든요. 막 오버파밍도 할 수 있고 상대방이 아래에 뭐 4명 있다는 게 확인이 되면.
네, 이렇게 지금 크리나가 아래 모습을 보여주면 록시 입장에서 그냥 아무거나 다 해도 됩니다.
죽일 수가 없어요 오멘이.
네.
지금 로크가
건드리면은 혼나기 때문에.
강한 타이밍 아닙니까 지금?
근데 딱히 뭐 강하다고 볼 수도 없는 게 제가 로크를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 또 은근히 또 방어막이 금방 녹아요. 크리나가 또 막 퍼뎀으로 들어와 버려 가지고.
네, 크리나 딜이 좀 세서.
여기
어 사렙?
자, 4렙?
사렙 보자마자 바로 전멸.
잘 빠져나갔죠.
자, 지금까지는 거의 반반인 상태고 피 많이 빼줬고요, 로머.
벨덤.
상대 로머의 피를 빼주면은 이제 시야가 닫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드래곤까지 작용이랑 둘 다 먹혔네요.
네, 아무래도 이게 시야가 닫히다 보니까 바로 공격적으로 용을 try 해주는 모습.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 시야 싸움에서 밀리다 보니까 라즈가 부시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들어오는 거를 자꾸 저런 식으로 피를 빼줄 수가 있거든요.
네, 계속해서 주도권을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에서 또 공격적으로 시야를 잡기 때문에 또 록시는 또 편하게 오멘과 상대를 하고 있고요. 자, 아래쪽에 계속 1-4 양쪽 다.
신경전이죠, 계속. 엄청 팽팽한 신경전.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다가는 사실 록시가 너무 편하기 때문에 네, 크리나 그래서 바로 돌아주는 모습.
어.
묶었죠?
록시?
지금 묶었어요.
궁 잘 쓰면 안 죽거든요 저거.
2대2.
안 죽었. 오멘이 아까 점멸이 빠져 가지고 아 살아가네요.
라비엘 궁!
자, 결국에 반반이긴 하지만 이러면 또 록시한테 이득인 부분이겠고요. 지금 새결팀 입장에선 사실 크리나가 돌아주면서 저렇게 사고를 못 낼 거면은 스왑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는데, 아니면 아래쪽에 확실하게 투자를 해서 득을 봐야 되지만 또 그것도 찬팀에서 알고 있을 거고요.
계속해 가지고 지금 오브젝트를 뺏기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조용히 어느샌가 보면 돈 차이가 한 1,000 원, 2,000 원씩 계속 나기 시작해 가지고.
네.
이대로 간다 치면 후반 조합은 어떻습니까?
아 그게 좀 애매하긴 한데.
네, 후반이 조금 애매한데 양쪽
이니시 카라스!
오 벨덤.
자, 한 명 묶었고요.
궁은
이제 조용히 소강 상태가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오멘은 오멘 서리구슬 있어요 지금.
라즈가
오멘, 오멘, 허리!
버텨주고.
이렇게 깊게 들어간 거 보면 궁이 빠진 상태죠.
오멘, 오멘! 버티나요?
아 와 이거 록시 죽을 뻔했네요.
빠진 상태고. 자, 위에 두 명 보고 바로 지금 용 try 해주는 모습.
그리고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적팀이 이득을 보면은 이제 또 어딘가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득을 봐줘야 되거든요.
네, 이제 갓 대각선의 법칙이라고 이제. <laughs>
걸렸어요.
뭐 카라스 서리구슬.
와, 라비엘 궁.
와, 뒤에 있던 캐피니가 맞아버리네요, 궁을.
저 캐피니를 노리고 싼 거겠죠?
아니요. 카라스를 맞추고 순삭을 치려고 했는데.
<laughs>
그랬지만 <laughs> 자, 지금 찬팀 입장에서는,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상대 블루 쪽으로 카정을 들어가 줘야 돼요. 아무래도 크리나가 블루가 없으면 힘이 많이 떨어지는 챔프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압박을 넣을 생각은 아니네요.
네, 돌아가는 길 조심해야죠. 위에 시야를 지금 띄었기 때문에.
여기 4대3.
오, 일점멸?
이니시 라즈가
오! 공격적으로.
이거는 방금은 진짜 좀 무리한 플레이였는데
네, 멋있었지만 사실 이득은 없는.
<laughs> 그니까 이게 안쪽으로 끌 생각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원래는.
네.
기세는 네.
안쪽으로 밀어냈으면 이제 정말 환상적인 이니시였는데 혼자 들어가 버렸죠.
근데 기세에 블루팀이 그냥 다 후퇴했습니다.
음.
혼자 들어왔는데.
네, 그 기백이 <laughs> 자, 여기는 또 크리나가 계속해서 봐주는 모습인데, 네, 크리나 올라가죠.
그쵸. 작용을 먹는 대신에 이거 잘못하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저렇게 해도.
벨덤.
네, 여기에서 또 크리나 올라갈 것 같아요.
충분히 버틸 수 있거든요. 아 그쵸.
아, 바로 캐피니.
저렇게 3 명이서 들어오는 거는 어떻게 봐줄 수가 없어요. 뭐 로크도 CC 면역이라서. 근데 여기서 잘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어?
와!
2명.
이건 카라스.
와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벨덤이 몸대주면서 차라리 바로 뺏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와, 또 세렉.
네. 차라리 반대쪽으로 그냥 빼는 게 더 안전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면 엄청 손해죠.
네. 예, 계속해서 네, 엄청
2 명 죽고.
탑 주고.
<unintelligible> 2명이 죽은 거라.
카라스하고 크리나가 방금 호흡이 굉장했습니다. 어이, 또
와 이렇게 되면 또
와.
와!
아 이거 소리구슬 써도 살 수가 없죠. 아 잘하는데요?
와, 원딜이 두 번 죽은 거는 굉장히 큰데요, 이거는?
아 이게
이거 피그 선수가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했죠. 이건 다 설계가 된 플레이거든요.
카라스 오늘 이니시가 지금 좋아요.
네. 저 아무나 보이면은 나 바로 플 써서 들어간다라는 설계가 된 상태에서 나온 플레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칭찬할 플레이죠.
이거 진짜 예상이 안 되네요.
이거 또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는 거 보면은.
네. 이게 사실 찬팀 경우에는 지금까지 진 적이 없는 팀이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지면은 멘탈적으로 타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쵸. 와 지금 또
와,
네.
디렉이 라즈의 피를 또 잘 깎아 놨거든요 미드에서.
라즈.
그게 지금 스노우볼이 굴러 가지고 방금 죽는 모습이고.
근데 그러나
아 여기에서 이렇게
아, 여기서
레드팀
되면
로크 뭐죠?
좋거든요.
<unintelligible>
<laughs> 로크 밀고 들어가 버려요.
아.
이게 또 잘 나가다가 한번 또 삐끗 나면은 1 방에 밀리거든요.
네.
근데 또 이제 다 부활이라서 부활을 쓰고 오고.
이거는
원래 부활이 없었으면 다크까지 나가는 건데
네, 맞아요. 이 부활을 왜 만들었지?
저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득 봤을 때 빨리 빼야 되는데 안 빼 가지고 이제
<laughs> 아.
싸웁니다.
아직까지 아 이렇게 되면은 벨덤 죽고.
그래서
좋은데요?
네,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로머의 시야를 끊어주는 모습.
저 잘 받아치고 있네요.
이러면은 이제 로머가 없기 때문에 다크슬레이어까지 나갈 수 있거든요.
그쵸. 이건 충분히 먹을 만해요.
네, 충분히 먹을 만한 상황인데.
왜냐면은 크리나라서 금방 먹거든요.
자, 크리나 선택 다크칩니다.
지금 치기로 했죠. 예. 바로 쳐야 돼요, 칠 거면.
네. 네, 상대도 이제 레드팀 입장에서 눈이 없어요.
어 로크궁 빠졌죠.
네,
이러면
자, 앞에서 막아주고.
눈이 없어서 이거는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와 근데 이렇게 치고 받는데도 돈 차이가 1,000 원도 안 나네요.
자, 대단합니다.
네, 계속해서 아까 이제 익산 해설님이 찝어준 것처럼 자그마한 그 오브젝트를 계속해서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돈 차이가 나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여기.
위에다가 용 소환을 하고. 이거 하나 정도는 밀릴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라비엘 궁! 일단 맞췄거든요.
벨덤이 궁을 쓸 거라서.
캐핀이 맞았는데.
잘 들어갔어요. 아.
벨덤 궁 이
벨덤궁은 무효로 돌아갔고요. 이러면 또 싸움 각이 안 나오죠, 레드팀.
카라스 들어갑니다.
오 로크궁이 아 라비엘이 지금
네. 와, 이번 판 MVP는 카라스인데요, 그냥?
그니까요. 카라스가 지금 라비엘을 진짜 잘 끊어주는데 저게 성신이었으면 살아갔을까요?
네.
<laughs>
그 무슨 신발이었어도 아마 죽었을 거예요.
아, 역시.
카라스가 저렇게 모인 거는.
아.
이거는 근데
어이.
지금 라비엘 선수의 폼도 살짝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네.
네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들어가요. 카라스가 또.
오 벨덤 반피.
자, 지금 블루팀이 이제 기세를 확실하게 가져왔거든요.
2,300원 차이. 2,000원 정도 차이 나네요 딱.
네. 차이가 나는데 이제 타워를 민 상태라서 이제 점점 구를 거거든요, 이 스노우볼이.
그리고 지금 원딜끼리는 돈 차이가 2,000원 차이여 가지고 흡팔 하나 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데미지 차이도 엄청날 거고.
네, 원딜의 성장력이 엄청 차이가 나서 지금 이게 다 카라스가 만들어 놓은 이제 네, 카라스가 쏘아올린 공이거든요, 이게.
그쵸. 와 이게 라비엘을 또
숨어 있는데.
자, 이것도 무리하게
아,
용맹궁.
나갑니다.
물어놓고 카라스 들어가고.
자, 이거는 죽어야겠죠.
아 버틸 수가 없죠.
자, 이러면 또 이게 몇 초 남았냐? 이거 또 안 보인다. <laughs>
뭔가 설계가 좋습니다.
지금 다크가 50초 남았거든요.
아, 이러면은 이제 또 다크가 50초 남았고, 오우.
네 상대방 또 네. 어 또 들어가죠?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근데 이건 좀 무리일 수도 있어요.
우와.
아 이건 좀 무리죠.
먼저 잘리고.
이번에는 살짝 무리였던 것 같기도 해요.
네. 왜냐면은 록시한테 저렇게 하는 거는 거의 그것도 타워도 있는 상태여 가지고 자살행위거든요. 그냥 조용히 좀 시야만 보다가 다크를 먹고 안전하게 하는 게 좋지 않았나.
네. 네, 저렇게 압박하는 척만 하면서 bottom 라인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크슬레이어를 먹는 게 가장 안전한 판단이었죠.
이렇게 되면 또 상대방이 로머가 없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와서 시야를 밝힐 수도 있거든요.
기회 좋습니다.
네, 또 이제 블루팀에 눈이 없는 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계속 견제해주면서 뚫는 모습이죠.
근데 지금 잘 숨어 있는데 벨덤이 먼저
어 이거는
자, 이거 너무 깊거든요.
물려요.
아 이거 진짜 잘
벨덤.
아, 찬 선수 이거 너무 깊었거든요, 이거는.
노렸네요. 그 반지가 없었 쿨이었나요? 그 저렇게 안 키고 들어간 거는 좀 무리지 않았나 싶은데
네, 너무
자, 그러면서
이렇게 되면은 라즈도 그렇고
이거 여기에서 게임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거의 끝났다고 와 카라스가
와! 카라스 대박!
와!
와 이거는
뭐죠?
이번 판 MVP 진짜 그냥 카라스네요 이건.
<laughs> 이건 카라스예요, 그냥. 와, 이거는.
약간 0.8 짝달 정도? 이 정도면은?
<laughs>
일단 전멸이라 이거 경기 끝나죠?
예?
네, 이건 경기 끝날 겁니다. 이건 경기 끝났어요, 이건. 와, 이건 카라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다고 봐도 되는 경기네요, 이건.
야.
와, 첫 번째 경기!
네, GG.
야 이거를
와, 1대0!
와.
정신을 못 차리네요 상대방이.
네, 이거는 카라스가
와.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에는 저기 이제 혁찬 팀에서는 좀 세게 피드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신 차리라고.
네.
이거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 빨리 찬물로 세수 한번 하고 오라고.
예, 이거 그리고 호러 해설위원이 말했던 3대0 바로 깨졌습니다.
네, 이거는
첫 판부터.
바로 깨져버렸네요. <laughs> 아, 이거는 근데 사실 이제 찬 팀의 찬이와 베레스 고수감님이 조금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될
<laughs>
그니까요. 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하는 두 선수가
아.
네.
완전히 무너져 버렸거든요.
네, 처음에 이제 블루 카정 갔을 때 이제 혁찬 선수의 빠지는 동선도 그렇고 이제 베레스 고수감님의 이제 카라스의 그 전멸에 계속해서 당하는 모습도 그렇고 이거는 두 분이 이제 좀 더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기 익산님, 저기 신발은 베레스 고수가 라비엘하고 로크가 성신이 아니었는데 그 둘이 성신이었으면은 좀 덜 당했을까요?
네네네. 아 로크는 솔직히 성신은 궁극기 때문에 많이 안 가는 편이라서 상관없는데 아무래도 라비엘은 이게 저도 혹시나 이런 좀 큰 대회에서 해외 대회에서 라비엘이 저런 식으로 템을 가나 제가 한번 유심히 지켜봤는데 역시나 돌풍의 검을 가더라고요.
네. 네.
해외 대회에서도.
아.
그러니까 저렇게 기사의 신발을 가면은 돌풍의 검으로 어느 정도 내성을 챙겨주고 그다음에 예 저렇게 분발을 갈 거면은 성신을 신어 가지고 이렇게 호환을 해 주는 템트리를 많이 가는데 아무래도 저거는 좀 자신감의 상징이기도 하죠.
아. 기사 음.
저런 식으로 이제 분발까지 가는 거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벨덤은 저기 서리구슬이 아직도 있습니다.
아.
사실 쓸 타이밍이 많이 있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네.
<laughs>
이게 그냥 그러니까 초반에 없어서 반지로 바꿔 가지고 못 쓴 거겠죠?
많이 있진 않았었는데 예 아무래도 예 저렇게 뭐야 사용할 수 있는 템이 액티브템이 2 개가 있으면은 뭘 먼저 사용해야 되는지 정말 이제
아.
예.
그 내적으로 갈등이 돼요.
아,
네.
아 저거를 반지를 먼저 사용을 하자니 내가 또 죽을 것 같을 때 서리구슬 써야 되는데 또 서리구슬을 쓰자니 팀적으로 또 반지도 써줘야 되고.
맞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예, 서리구슬이 되게 낭비하게 되더라고. 그냥 막 쓰게 되더라고. <laughs> 저런 경우에는. 자, 일단 첫 번째 판은 저 새결팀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투표 혹시 안 하신 분 있으면 지금 빨리 투표하세요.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아까 그래서 아마 시야를 밝히면서 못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거 저기 베트남, 아, 태국인가요? 거기 대회에서 많이 나왔던 카라스 신발 2개 가는 거 바로 썼네요.
아, 저거는 굉장히 사실 로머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저게 이제 왕자유 게임에서도 두 개를 많이 가고, 네, 로머는 이제 기동과 이제 헤르메스를 이용해서 이제 좀 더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쵸.
그래서 혹시나 카라스가 신발 2개 간다고 욕하지 맙시다 우리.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잘
네.
<laughs> 네네.
모르시는 게 저게 2 개를 가는 이유가 성신의 내성을 챙기면서 방랑자의 그 비전투시에 이속
네.
그렇죠.
증가를 2 개를 같이 챙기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저거는.
그러니까 슈퍼맨도 가끔씩 저렇게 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이게 신발들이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사실. <laughs>
자, 일단은 방 파놓고 두 번째 판 좀 예측 좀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
예상외로 새결팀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이게 너무 잘해 버려 가지고 근데 또 여기서 아무래도 좋은 픽을 많이 써서 또 혁찬 팀에서 또 조합을 세게 가져가면은 혹시 모르거든요.
첫 번째 판에. 네.
네, 이제 찬 팀에서는 아무래도 상대가 유효 픽을 더 많이 썼다. 그러니까 우리는 멘탈만 잡고 하면 된다라고 할 것 같고요. 이제 아무래도 새결팀 경우에는 이제 한 판 이기는 그 기세로 또 밀고 나갈 건데, 네, 이번 판은 정말 모르겠네요. <laughs>
예. 아니 저기 호러 말 아무도 안 받아준다고 뭐였지? 무슨 말이었지?
제가 무슨 <laughs> 저도 기억이 안
뭐 어떤 말을 하실지.
<laughs>
나요.
예.
<laughs> 뭔 말이었지?
네.
뭐 놓친 게 있었나요, 혹시?
<clears throat> 네네네.
<laughs>
<laughs>
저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저 상처받습니다.
<laughs>
뭔지 몰라서.
어허.
<laughs>
뭔가 잘못을 한 것 같은데.
뭔가 지적을 호러 말 안 받아줬다고 지금.
음.
예. <clears throat> 뭐였더라? <laughs> 네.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저도 상처받지
네.
그래서 다시 받아주려고 다시 물어봤는데 본인이 기억 안 난대요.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자, 이제 선수들 다 들어왔고요. 준비되면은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